우선 김영훈 장관 후보자님 그 후보자 지명을 축하드리고요. 울산은 땀으로 움직이는 노동자의 도시입니다. 후보자님께서도 누구보다 노동의 가치, 노동의 무게를 잘 아시는 분이라 생각이 들어서 기대가 큽니다. 철도 기관사 출신으로 지명 당시에도 새마을호 운전 중, 운행, 운전 중이었다는 매우 좀 상징적인 그런 분이시고 늘 현장에서 일하는 시민 곁에 있었던 이력도 그 참 주목할 만하다고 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새벽에 경기도 성남의 에이치디 현대 사옥 단식 농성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늘 현재 팔 일째 단식 중인 현대중공업 백호선 지부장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박진철 노조위원장을 만나서 조선업 현장의 어려움을 들었습니다. 왜 이들이 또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었는지 현장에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것들이 참 많다는, 과제가 참 많다는 생각을 다시금 들-, 느꼈습니다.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노동정책은 노동 현장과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성과 중심, 효율 중심의 기조는 평범한 일하는 사람들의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노동 존중 사회를 분명한 국정 기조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실제 정책으로 실현하려면 현장을 이해하는 리더십이 꼭 필요하죠. 후보자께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해주시라고 믿으면서 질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지역구 현안 질의를 좀 몇 개 드릴게요. 그 조선업은 울산 경제와 고용을 떠받치는 그 핵심적인 기반 산업입니다. 울산 상황 좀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요즘 조선업이 다 호황이라고 하는데 현장 분위기는 좀 다르더라고요. 이게 불안한 호황, 위태로운 회복세라는 말이 더 정확하다고 봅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온지 혹시 생각나는 게 있으십니까?
아무래도 얼마 전까지 또 대구, 그 물 수주, 수주 어려움으로 대규모 구조조정을 겪었던 그런 트라우마가 노동자들에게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그런 것도 있을 거고, 그 실제로 지금 현재 조선업 현장에서는 인력난이 계속 인력난으로 고생하고 있거든요. 일하던 숙련공은 떠나고 청년들은 들어오지 않고 있어요. 그 빈자리를 이주 노동자들이 다 채우고 있는 지금 형국입니다. 더욱이 하청 노동자의 처우는 더 안 좋아지고 산, 산업재해 사망사고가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울산 동구에 삼십 대 조선업 그 노동자들을 보면 삼십 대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팔천팔백팔십 명 있었다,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하면 이천칠백 명으로 급감합니다. 이대로라면 조선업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드는데, 특히 심각한 거는 내국인 청년 채용이 전혀 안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음.
기업 입장에서는 값싼 외국인 노동자를 채용하는 게 훨씬 쉽고 훨씬 저렴하기 때문이죠. 이 외국인 노동자, 이주 노동자 채용을 윤석열 정부에서 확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조선업 외국인 쿼터를 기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임시로 확대하더니 이천이십사 년에는 상시적으로 열어, 열어버렸습니다. 지역사회나 노동계 의견 수렴, 의견 수렴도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무책임하고 성급한 결정인지, 외국인은 노동자는 갑자기 늘려놓고서 지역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또 내국인 노동 여건이 어떤 영향을 받을지에 대한 그 고려조차 하지 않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이 결과 기업은 내국인 채용을 기피합니다. 값싼 이주 노동자만 채용하려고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 노동자 인권 침해 사례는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주 여건부터 지역 갈등과 사회통합의 문제로 확산되고 있죠. 무엇보다 큰 문제는 조선업은 호황인데 지역 경기는 계속 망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이주 노동자들이 임금을 받으면 그 임금이 다 본국으로 송환, 송환이 됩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서 뭐 김치찌개나 돈가스도 먹지 않고 그 편의점에서 이제 깡소주를 먹는, 이러니까 지역 경제가 더 안 좋아지는 상황인 거죠. 이 후보자님 이, 이런 상황 좀 인지하고 계신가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물론 조, 조선업 외국인 노동자 쿼터는 노동부 소관이 아니고 법무부 소관입니다.
네.
하지만 고용노동부가 노동정책을 책임지는 부처이고 그 이주노동자 정책이 지역사회와 노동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조율할 책임은 고용노동부에 있다고 봅니다. 후보자님, 이 법무부와 협의를 해서 종합적인 대책, 쿼터제 한번 그 재조정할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위원님 말씀에 크게 공감합니다.
네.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고용노동부가 청년 고용 확대, 그냥 막무가내 이주노동자 확대가 아니고 청년 내국인 고용 확대, 그리고 숙련공 유입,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맞춤형으로 제도를 만들어 주시, 만들어 주십시오.
네. 네.
이런 부분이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고 지방 소멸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외국인 노동자가 지금 이주 노동자가 우리 국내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동반자가 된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분들이 그 대한민국에서 존중받으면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거든요.
예.
내국인과 균형을 이뤄야 되죠. 기업 입장에서 값싼 노동력만은 이주노동에 착취하는 구조로 간다면 대한민국 경기가 망가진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제안 한 개만 좀 드리겠습니다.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변화는 책상이 아니라 현장에서 시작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님께서 철도 기관사 출신으로서 누구보다 현장을 잘 아시는 분이고 장관이 되신다면 울산 현장을 한번 꼭 한번 찾아보길 추천해드립니다.